나무 심는 남자입니다. 작년 6월하고 10월에 이어서 올해도 역시 아버지와 방콕으로, 태국으로 골프 여행을 떠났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일정에 대해 소개시켜드리면은 일단은 총 일정은 약한 8박 10일 정도 다녀왔고 그 중에 한 이틀 정도는 방콕에 있는 빠뚜남이라는 지역에서 이틀 정도 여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카스카타 골프장 그리고 나머지 한 6일 정도는 장바골프장으로 가서 이제 골프를 치고 또 휴식도 좀 취하고 그러고 돌아왔습니다 어, 항상 여행을 하면서 이 아이폰 한 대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어, 마이크가 없어서 제가 전달하고 싶은 말들을 전달을 다 못했어요 현지에서 그래서 이렇게 편집을 하면서 다시 녹음을 따서 필요한 정보들 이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뭐 골프에 관한 정보도 중간중간에 안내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행이나 골프를 갔을 때 필요한 필수 태국어, 뭐 간단한 태국어들 그런 것들 또 한번 안내를 해드리고요. 어, 여러모로 정보가 될수 있게끔 한번 영상을 편집해서 어, 앞으로 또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영상 속에 나오는 태국어들은 저는 이제 독학을 한 태국어이기 때문에 조금 엉터리일 수 있어요. 그래도 뭐 현지 태국인들하고 대화하는데 뭐 조금 뭐 오해가 있거나 뭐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뭐 도움이 되는 한도 내에서 자막을 입히면서 한번 안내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방콕 수완나풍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저 아버지는 이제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는 중입니다. ช่วงนี้อากาศร้อนม,มากใช่ไหมร้อสุดร้อสุดชนตกไม,นไ,ไม่ตกเลยมาประมาณเดว ตอนเช็นจออยใช่หใช่ใชเดืนเดืนเดืนหน้าออเดืนหนเดืนหน้าหมดาจใช่ใช่สมบินเทวนีสนามบินไม่ตูไม่ตไม่ตี่ที่องศาที่องศาเถ้าเดือนที่แล้วประมาณ39 39ว้าวแต่ตอนนี้ก็แค่เท่าไหร่เงครั ประมาณ33 33 3าคนนี้ที่เกาหลีองเซประมาณ2 0 25อันนี้มาจากเกาหลีเครับใช่ครับเคยอยู่ไทยใช่ไหมครับอ๋อใช่ใช่ใช่เพ่เพื่ไปยกมาอ๋อยังไม่่โอ้โหก่งฟังภาษาไทยได้ี่สาผมก็อยู่เกาหลีอ๋ออโ้ที่ไหน จำไม่ได้แล้วเขาย้ายไปหลายที่เขาทำงานอยู่ที่เขาไปได้เท่าไรสิแค่สิบปีนะไปเท่าไรสิบปีมีลูกแล้วมีลูกกับคนเกาหลีนี่แหละถ้าไม่ชมโอ้โหหรอร้อนปัตยานร้อนมากอไปเชียงใหม่ไปเชียงใหม่เชียงใหม่ใช่เชียงใหม่คือหาตัดเย็น

위치한 빠쭈남 이라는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택시비는 대략 한6 0 0밧 정도 나왔어습니다백책개가 있는데도 6 0 0밧이면은괜괜찮았다이봅니다이괜찮다이책니다이 책은 괜니다이 책은 이 책은 괜이요 free water and c e s i d e the room.미나무, 그리고 커피 프리. 그리고 이다 아, 오케이. 투리안, 투리안, 들어가야. 투리안, 투리안, 들어가야. 투리 เที่ยวนี้เที่ยวนี้นี่ร้านอาหารแนะนำได้ไหมครับอา yes we close from seven eleven twenty four hour and then hour we have this one สัปปะชูน้ำมาร์เก็ตตรงไปตรงไปเล็กกว่าเลโก้เล็กกว่าใช่ไอสอด many food อาร้านอาหารนี่อร่อยใช่ไหมครับโอเคครับอา yes ร้านอาหารก็ที่นี่สักแสนแสน this one ตั๋วสักบาทไปก่อนตัวชูทีก็เลโก้ three three one four three one two You, okay, you, Tom, Tom, Tom. 호텔 직원이 영어와 태국어를 번갈아 가면서 저런 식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정말 예전에 그 듣기평가 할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제 귀 쫑긋 세우고 영어는 영어대로 또 들어야 되고 태국어는 또 태국어대로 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게 또 은근히 긴장이 되더라고요. <목소리> 먼저 올라가 있으라고. 3층 어, 3 1 2호 이거 일단 하나 갖고 있고 내가 하나 갖고 있고. 3 1 2호가 여기구나. 사디카 쌈능 음. 쌈능성 세나이카아 네, 음. 오케이 컵. 땡큐. 아이고 이정도런 깔끔하네 그냥 걔네가 열거야 아마 이런저 깔끔해 이장저런 깔끔하지가 않네 조금 죽었네 잠만 잘거니까 뭐 어차피 크게 뭐 의미 없어 예스. 그러니까 일단 밥을 좀 먹고, 지금이 2시 45분이니까, 밥을 먹고 와서 조금 쉬자, 그냥. 지금. <목소리> 오른쪽으로 아까 나가서, 오른쪽으 식당도 많이 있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짐을 다 풀고, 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지금 시각이 2시 45분이면은 우리나라 시간으로 거의 4시, 5시잖아요. 그래서 배가 고프기 때문에 식당, 그, 아니, 호텔 직원이 알려준 곳을 향해서 한번 식당을 좀 찾아가고 있습니다. 전날 날씨가 아마 한 38도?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근데 잠깐만 걸어도 아, 정말 땀이 막비 오듯이 나고 또 습하고 이런 날씨였기 때문에 뭐 멀리 가서 먹는다기보다 일단 근처 한번 좀 찾아서 간단하게 좀 요기를 떼온다는 개념으로 근처 식당을 좀 돌아다니면서 찾아봤습니다. 에어컨이 없네. 그냥 가 볼까? 김대 김대만 까

간단한 정보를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태국 맥주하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대표적인 게세 개가 있죠. 창, 리오, 싱하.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가서 주문을 할때 영어로 주문하던, 태국어로 주문하던 창, 리오는 그냥 뭐 달라고 하면 알아듣습니다. 근데 싱하는 어 그냥 싱이라고 발음하는 게 오히려 태국 현지인 분들이 더잘 알아들어요. 여기서 H 하 발음이 태국어를 좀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하 발음이 묵음이 됩니다. 실제로 적지만은 묵음 처리가 되기 때문에 뭐 가서 이제 주문하실 때 싱하 주세요 이렇게 뭐 하는 것보다 싱 아오 뭐 태국어로 하면은 아오 싱캅 뭐커 싱캅 아니면은 뭐 영어로 하면 캐나이뭐 저쩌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싱하보다는 싱이라고 발음해 주시는 게 말씀을 해 주시는 게. 그쪽에서 조금 더 주문을 좀 원활하게 할수 있죠. 근데 아마 대부분 싱하라고 해도 알아듣더라고요, 근데. 스이 느낌이 남매모다. 이게 아빠가 얘기한 그 달걀 기름에 튀긴 거. 이거 살짝 이거 싱거우면은 요거 소스를 여기다 살짝 뿌려가지고 응. 식었어? 아 미리 미리 해놓은 거구나 그러면은 식었으면은 배가잘 응. 보지 약간 새우인 것 같아 생활네 이것도 맛있다. 항정살, 항정살 튀김 같은데. 기름튀 같은데? 기름에 그냥 이 튀김옷 살짝 입혀서 튀긴 것 같은데, 이 칠리소스 살짝 찍어보니까 괜찮네맛있네 이게 뭐, 이게, 이게 파티라, 이게 파티라고, 파티라. 이거는, 아, 이거는 그거네. 선인장 그거 보더라? 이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이거는 칠란드시야. 이게 남천인가? 남천 남천 같이 생겼는데. 이게 떡갈국 나봐아 복잡하다. 여기 시장인가 봐봐. 오른쪽 시장인가 봐 시장. 밑에 밑에 조심해 밑에. 여기 시장인가 봐. 이거 들어가 보자. กาแฟปงดะคามาดิคาบคาเฟเย็นเย็นแก้วสองวันนี้หน่อยครับใช่ครับราคาอะไรครับกาแก็ได้นะได้ยังไรบ้างกาแฟสองกาแฟเย็นสองกาแฟเย็นสอบาทโอเคกาแฟเย็นเจ้าลบ 지금 이 장면에서 보면 재밌는 게, 제가 커피 두 잔을 시켰는데, 그 가격을 다시 한번 물어봤더니, 옆에 직원한테 또 물어보더라고요. 커피 두잔 얼마냐. 근데 보통 파는 사람이 커피 가격을 모를 수가 없잖아요. 제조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메뉴판을 보면은, 가격이 하나도 안 적혀 있어요. 커피 가격이 안 적혀 있고, 태국어로도 안 적혀 있고, 오로지 영어로만. 그렇다고 하면은 아마 그냥 봤을 때 제가 영어로 주문했다고 하면은, 금액을 좀더 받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현지인한테 물어봤어요 여기서 커피를 45바트 잔당 45바트에 먹었다 이거 비싼 가격이냐 이랬더니 아니다 적정 가격이다 비싸게 받은 건 아닌 것 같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뭐 가격이 안 적혀 있다 보니까 아그 이상은 조금 비싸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맛있다 너무 많아 이게 4 5바씩9 0바씩니까두 잔에 3,600원, 괜찮네. 망고랑 저거랑은 뭔가, 그냥 떡이 낫다. 떡이랑 망고. 것 같다. 일단은 날이 너무 덥고, 첫날 또 비행기 타고 오느라 피곤하기도 하고 해서, 어, 간단하게 저렇게 커피 한잔하고, 주변 산책 한 다음에, 이날은 첫날은 들어가서 그냥 바로 샤워하고 잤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다음날부터 시작되는 영상을 또 빨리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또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또 많은 정보들 또 있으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